근데 미성적표가 이렇게 나오냐? 야, 이거는 진짜 C 열심히 한 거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성적표가. 아니, 뭐 7등급짜리 6월에만 나갔고, 6월에만 나갔고 네 달인가 가르쳤는데 9평에 찍고 찍고 수능 찍었잖아.
그러니까 아유, 그 평이
이렇게 됐습니다. 금방 빼잖아.
아, 이제 좀 빼려고 대학 하려고.
이 대학은 어디 보고 있냐?
대학은 연고대나 서성한 좋은 과로 계약하고 있습니다.
그 이번에 올해도 국어 2회상 있잖아.
약간 아마 다른 과목은 가채점을 바로 했는데 국어만 이제 복기로 했거든요. 가채점 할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 좀 알아보니까 원래 언매가 89로 예상이 됐었는데 제가 가채점을 복기로 했었을 때는 언매 89인데 2점을 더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딱 1컷 97, 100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잘 봤나요? 오늘은 연대 가겠는데? 아, 근데 영어가 좀 아쉽다. 연대는 영어가 고대? 야, 고대 가겠는데? 아, 근데 큰 거 하나 1 나오지.
탐구가 물리가 3점짜리 한 개 틀렸는데 2가 떠버리더라고.
야, 근데 미성적표가 이렇게 나오냐? 야, 이거는 진짜 C 열심히 한 거야. 너 진짜 말도 안 되는 성적표가. 야, 이건 진짜 레전드. 너는 가능성 있다고 내가 그랬잖아. 너는 진짜 희망이 되는 성적표라니까, 이런 성적표가.
좀 힘든 데도 있었지만.
너는 아토피도 있고.
그렇죠. 일단 백신 부작용. 네, 그거 때문에 만성 두드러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좀 늦게 시작했잖아, 그때.
그쵸. 좀 방황했죠.
방학하고 또 2학년 때까지 공부 제대로 안 하지 않았나?
2학년 때 정시 파이터 선언하면서 그때 안 하기 시작했죠.
맞지? 이게 그렇다니까 고등학교 2학년짜리들이 너도 고2 때 공부 안 했지?
그쵸. 고2 때부터
공부 안 하고 정시한다고 학교 안 나가고 맞지?
학교 나갔지만
그러니까 안 나갔다는 게 학교에서 내신 공부 막 다 때려치고 공부 제대로 안 하고 맞지?
맞습니다.
그 공부를 결국에는 이제 정신력 싸움인데 내가 학교를 제대로 안 다니겠다고 선언을 해버리면 공부 열심히 안 한다니까?
나중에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하겠지. 이어졌고 고3까지.
안 바뀐다니까 사람이. 진짜 안 바뀌었죠. 네가 근데 내신도 좀 하면서
내신 성적이 거의 수능 성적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제가 열심히 안 한 그게 크죠.
맞아, 맞아. 진짜 그런 것 같아. 너는 진짜 내가 보는 머리가 나쁜 놈은 아니다라는 걸 내가 알았기 때문에 올해도 너랑 비슷한 애들 몇 명 있거든, 제자 중에. 나는 그냥 좀 아까운 거야. 아, 이 새끼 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환경적인 것들이 조성만 좀 잘 되면 잘할 애들이 되게 많거든. 그게 안 되니까 좀 아쉬운 거란 말이야. 그래서 뭐 기억 남는 게 뭐야?
기억 남는 거는 개인적으로 힘들었을 때 들어주는 사람이 있었다. 그게 좀 컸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막 혼자 끙끙 앓고 있었는데 좀 힘든 사정을 말하면서 쌤한테 막 공부 안 되고 좀 생활 패턴도 안 좋고 그런 안 좋은 것들 다 있잖아요. 고3 때 흔히 질풍노도의 시기. 근데 그때 딱 좀 놀 때 놀고 할 때 해라 막 이러면서 좀 현실적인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너는 머리가 있었어. 나는 공부할 머리가 안 되는 애한테는 그냥 하지 말라 그래. 네가 그때 4, 5등급짜리였잖아.
그렇죠.
성적표 보여줘도 돼?
네,
보이세요?
2, 3, 3, 2, 3, 2, 9.
와, 진짜 한문 씨발 뭐야. 이 성적표면은 일단은 내가 이제
한국사를 챙겼죠.
챙겼어 또 이거를.
챙겼죠.
미친놈이네. 이상한 걸 챙겼네. 지금 딱 공부 상태가 약간 아직 좀 모자란 상태입니다. 자, 1년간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 봅시다. 오늘 또 신나서 받아온 성적표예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됩니다. 맞죠? 자, 1년 만에 상당히 많이 늘었죠. 어차피 성적표 애들 거, 내 제자들 거 보여주기로 유명해.
전반적으로 이렇게 balance up 된 거가 오랜만이야. 국어만 이렇게 balance up 된 거만 봤지. 너 재수 학원에 들어갔나?
전 독재 나였으면 강남역에 있는 수능 선배라고.
승우 선배?
어, 거기.
거기 대표 알아.
어, 진짜요?
여튼 이게 그래요. 이렇게 찾아와서 성적표 주고 돼요. 나는 용기를 내고 다시 합시다. 우리가 내일이 있으니까 또 앞을 살아가야죠. 열심히 해서 또 누군가 눈물을 머금고 또 1년을 더 해야 돼. 이런 성적표를 열심히 해갖고 내년에 또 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 수학이 좀 해줘봐. 수학은 여기 저 훈아. 여기는 이제 여기 7등급짜리 수학, 1등급짜리 수학으로 만들어준 우리 수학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뭐 지훈이가 그런 거지 내가 뭐 한 게 있나?
아니, 수학을 얘기해봐. 수학을. 그건 원래 좀 재능이 있어서 네가 4에서 1이 나와도 별놈이 없고 수학이 신기해. 나 수학 7에서 1은 처음 봤어.
아니, 7은 근데 진짜 그 개념이 없었죠. 개념 공부를 안 하던.
그게 신기한 거야. 내가 1년에 7에서 2까지 간 새끼 처음 봤다니까. 아, 있긴 있었는데 몇 명 못 봤어. 7에서 2, 그 다음에 2에서 1은 처음 봤어.
2는 좀 막 약간 찐맛도 있었고.
찐맛이라는 것도 되게 힘든 거야. 네가 그래도 배우면서 어떤 것들이 유효했는지랑 얘기를 한번 해봐.
일단 수학 같은 경우는 개념이 없을 때는 훈쌤이랑 같이 개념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출을 순쌤이랑 계속 풀었는데 그러면서 실력이 늘었던 것 같아요. 기출도 많이 중요하고 거의 엔제랑 그런 것도 아예 못 풀었었는데 쌤이랑 기출만 딱 진짜 찐득하게 했거든요. 누구보다도 기출의 정석 막 이런 느낌으로.
그럼 너가 보기에는 대치동에서 나온 막 콘텐츠 같은 거 있잖아. 막 서바이벌이니 강대 케인이 그런 것들이 3, 4, 5등급 애들이 그 1등급 근처로 점프하기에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강케이 서바 일단 실모잖아요. 그럼 보통 실모 시즌에 이제 애들이 풀게 되는데 3, 4등급한테는 그게 크게 도움이 될까라는 그 생각은 좀 있어요. 2등급도 그래도 얻을 거는 없지는 않다 생각해요. 물론 우리 효율을 따지면 솔직히 엔제나 기출이 좀 더 높겠지만 뭐 모의고사도 뭐 현장감 이러면서 얻을 수 있는 건 있는데 3, 4등급은 흔히 말하는 미슐랭이라는 이 실무는 너무 깜깜틱하지 않네 이러면서 이제 거르잖아요. 막. 네, 이제 그런 거가 진짜 최악인 것 같고요. 이제는 안 그러는 것 같은데 뒤통수 치는 그걸 몰랐었잖아요. 이젠 너무 많이 치니까 애들도 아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연습도 해야 되고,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실무는 뭐 서바나 강케이든 그래도 2등급 정도는 나와야 효율적으로 하지 않을까.
그럼 여기 훈쌤 배울 때 좋았던 부분 뭐 있어?
일단 완전 기출을 딱 할 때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직관? 약간 풀 때 어떻게 이걸 읽을 때 이런 생각을 하면 좋겠다. 약간 그런?
이제 뭐 문제 해석을 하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
그쵸, 그죠. 문제 해석하는 부분에서도
그러니까 너는 생각할 때 수학에서 직관 중요하다고 보는 편이야?
처음에 읽을 때 약간 나오는 그 반응들이 있죠.
그러니까 직관적인 거?
막 엄청난 직관은 아니죠. 그러니까 많이 풀다 보면 생기는 그런 것도.
근데 그 시기가 이제 내가 지훈이 처음 만난 게 6월이니까 이제 6월에 이제 만났을 때 진짜 아이도 베이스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내가 집중을 했던 거는 개념, 일단 개념을 최대한 빨리 필요한 것만 빨리빨리 배우자.
좀 늦게 만났어. 아니 7등급짜리 6월에 만나갖고 6월에 만나갖고 네 달인가 가르쳤는데 9평에 2 찍고 4 찍고 수능에 2 찍었잖아.
그러니까. 아, 그 평에 4.
와, 나는 국어는 그게 가능해. 국어는 지금 언어학이기 때문에 이게 수직 상승이 가는데 수학이 그게 힘들단 말이야. 일정 정도 누적돼야 뻥하고. 와, 근데 이제 와, 뭐
근데 약간 자손 느낌이지.
매집을 해야 올라가는데 매집이 안 되는 새끼야. 보니까 공부를 안 했어. 근데 뭔가 이렇게 딱 필요한 거 딱딱딱딱. 근데 네가 가르친 것들을 좀 영향을 받아본 것도 있어. 쓸데없는 거 공부 안 하고. 그것도 좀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저는 일단 쌤 수업하면 무조건 그 쌤 수업만 듣죠.
얘는 그게 좋았어. 얘는 요열을 했어. 좀 시키는 것만 했어. 학생들 중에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선생님에 대한 팬심인 애들이 대학을 잘 가. 그러니까 좀만 그 비판적인 의식 있고 좀 욕하고 지랄하는 애들 특 삼수함. 약간 뒤끝 있어요. 지랄하고 욕하는 애들 특 삼수함, 삼수하고 재수함. 왜 그러냐면 이게 공부라는 거는 머리가 열려 있어야 돼. 내 비판적 의식을 갖고 있으면 배울 수가 없어. 완전히 받아들일 생각을 해야지만 배울 수 있어. 그것도 생각이 든 거야. 어릴 때부터 그냥 잘했던 사람은 못 가르친다 이거. 선생이라는 뜻은 먼저 태어난 사람이 선생이야. 경험한 사람이 선생이라는 소리야. 잘난 사람이 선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서울대학교라서 선생인 게 아니라 경험한 사람이 선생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좋은 선생이었던 거야. 왜? 경험했으니까. 이 새끼 수학 9등급이었어.
그러니까? 아니 너무 이거 까는 거야. 대놓고?
왜 석대까지 한 거야? 그치. 대단한 거야.
갑자기 나도 어디서
바로 마케팅을 바로 물어보시는데
같이 하고 있어.
같이 해요. 같이. 저희 저기 친구예요.
그것도 말하고 싶거든요. 유빈 쌤이 해주셨던 그 문학 특강.
Practical.
이제 문학이 어렵잖아요. 고정기출이 좀 의순 쌤 입맛으로 돼 있으니까 진짜 좀 재밌더라고요. 나름 문학.
문학기 잘 풀리지?
네.
내 관점으로 푸니까 잘 풀리지?
네네.
지금 나처럼 문학 기출을 접근하는 사람이 없어. 그건 내가 자부할 수 있어. 지금 문학 정통파들이 많이 없어. 왜냐? 그 7년도 이후에 독서가 어려워지면서 다 독서 강사로 바뀌었어. 온라인판이. 그래서 그래.
아, 뭐 물론 독서도 좋았지만 문학에서 좀 진짜 문학을 울리는 게 있었다.
근데 시그니처지. Practical이라는 강의는. 그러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들어가세요.